안녕하십니까. 튼실튼실 이 회 사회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의 기역과 니은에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 헌법과 다른 법과의 관계를 그림으로 제시했습니다. 헌법은 법 중 최고의 법이고 그 아래에 기역과 니은을 적어야 합니다. 가장 아래에는 조례와 규칙이 있습니다. 설명 없이 피라미드만 봐도 충분히 맞출 수 있겠지요. 기역은 법률, 니은은 명령입니다. 실제로 이 피라미드 그림은 지도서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기역에 해당하는 법률은 국회에서 만드는 법이고 민법, 형법, 상법, 민사소송법, 형사소송법 등이 있습니다. 명령은 대통령, 총리, 장관 등이 만드는 자치단체의 법이고 이 아래에 있는 규칙은 지방자치단체 장이 만드는 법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가의 A와 가장 관련 깊은 역량의 명칭을 쓰시오. 사회과 역량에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창의적 사고능력, 두 번째, 비판적 사고력, 세 번째, 문제 해결력 및 의사결정력, 네 번째, 의사소통 및 협업 능력, 다섯 번째, 정보 활용 능력이 있습니다. 이 중에 어떤 것인지 A 한번 볼까요? 사회적 문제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문제를 명료화, 재정의하는 능력을 기르면서 학습 주제를 익힐 수 있습니다. 이건 창의적 사고력에 해당하는 하위 요소입니다. 창의적 사고력의 의미에는 새롭고 가치 있는 아이디어를 생성하는 능력이 있는데 하위 요소를 잘 봐야 합니다. 자칫하면 비판적 사고력이나 문제 해결력으로 잘 볼 수 있지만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본다. 다양한 관점에서 보고 명료하고 재정의한다 라는 설명은 창의적 사고력에 해당합니다. 다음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디귿에 해당하는 제도를 한 가지 쓰시오. 단 명칭을 함께 제시해야 합니다. 옛날에도 억울한 일이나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인권을 지키기 위해 해결하는 제도가 있었는지 궁금해졌다. 교과서에는 옛날 시대에 인권 신장을 위한 제도들이 몇 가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한번 읊어볼게요. 첫 번째, 격쟁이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임금이 행차할 때 징이나 꽹과리 같은 시끄러운 악기를 쳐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신문고 제도가 있습니다. 대궐 밖에서 북을 쳐서 억울한 일을 알리는 제도지요. 세 번째, 상언 제도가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글로 써서 호소하는 제도고요. 그 외에는 무거운 형벌은 세 번의 재판을 거치게 하는 삼복제 등이 있습니다. 이런 제도들을 명칭을 함께 언급해서 설명하면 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관련 개념의 인권 신장을 위한 옛날의 여러 제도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팔 번입니다. 가의 기역에 들어간 사회 용어를 사회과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에 제시된 용어로 쓰시오. 사회과는 성취 기준을 통으로 쓰는 문제는 잘 제시되지 않지만 성취 기준이나 교수학습 방법에 제시된 용어를 활용하는 문제는 간혹 나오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비교사 A의 발언을 볼까요? 제가 준비한 단어는 우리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와 영역을 살펴보고 이것을 기르고자 한다고 합니다. 기역은 국토사랑의 태도입니다. 관련된 성취 기준 한번 읽어볼게요. 성취 기준은 육, 사의 공일 다시 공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위치와 영역이 지니는 특성을 설명하고 이를 바탕으로 하여 국토사랑의 태도를 기른다. 기역은 국토사랑의 태도입니다. 관련된 성취 기준과 단원 개관은 관련 개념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니은, 니은과 디귿의 의미를 비교하여 서술하시오. 사회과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개념의 의미를 묻거나 아니면 각 개념의 명칭이 들어가게 해서 비교하여 서술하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니은은 기후, 디귿은 날씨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기후는 오랜 기간, 일관적인 것이고 날씨는 그날 하루하루의 일기를 얘기하겠지요. 전문적인 말로 해보면 날씨는 짧은 기간의 대기 상태이고 기후는 오랜 기간 한 지역에 나타나는 평균적인 대기 상태이다. 혹은 날씨는 일시적인 대기 현상이고 기후는 장기간에 걸친 기상 결과이다. 등등 날씨는 단기간, 기후는 장기간에 걸쳐서 종합적인 것이고 평균적인 기상 상태다. 라는 의미가 잘 드러나면 정답 인정입니다. 기후의 단어 유래를 관련 개념에 수록해 놓았습니다. 삼 번 가와 나를 참고하여 기후 요소와 기후 요인을 한 가지씩 쓰시오. 사실 나는 보지 않아도 됩니다. 기후 요소와 기후 요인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기후 요소라 함은 기온, 강수량, 바람, 습도, 일사량, 안개, 서리 등등을 이야기하고 기후 요인은 이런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위도, 지형, 해발고도, 수륙 분포, 해류, 기단과 전선 등등 이야기합니다. 기온, 강수량, 바람, 습도 외에도 우리 기후의 삼 요소 이런 요소 외에도 습도, 일사량, 안개, 서리 등과 같이 대기 상태를 설명하는 걸 전부 다 기후 요소라고 합니다. 여기 지도, 일기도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온도, 기온이 나와 있고 강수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습도 같은 것들, 바람 이런 것들도 여기서 살 풍속으로 바람 알아볼 수 있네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사 번 나를 참고하여 조건에 만족하는 국가와 같은 대륙에 있는 국가명을 두 가지 찾으라는 말은 일단 대륙부터 찾아야겠지요. 실제로 유사한 문제가 기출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조건을 보고 나라 이름과 대륙 이름을 찾는 문제였는데 이번 문제는 대륙에 있는 국가명을 두 가지 적어야 됩니다. 단 조건에 해당하는 국가 명칭은 제외니까 조건에 있는 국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조건. 위도 십팔 도와 오십팔 도 사이에 위치한다. 일단 십팔 도에서 오십육 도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긴 나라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긴 나라 하면 떠오르는 나라가 하나 있지요. 맞는지 뒤에 조건들도 같이 보겠습니다. 위도에 따라 아열대, 사막, 지중해, 온대, 한랭기후 등 다양한 기후가 나타난다. 위도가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아열대부터 한랭까지 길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사막까지 나타난다. 긴 나라라고 하면은 칠레가 떠오르는데 칠레에는 우리 사막도 있고 아열대부터 한랭까지 있지요. 한 번 더 살펴볼게요. 날짜 변경선의 동쪽에 위치한다. 날짜 변경선과 본초 자오선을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본초 자오선은 경도의 기준으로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이고 날짜 변경선은 이쯤에 있습니다. 태평양 중앙에 있고 여기 날짜 변경선 근처에 있는 섬들은 본인들이 날짜 변경선 어느 쪽에 위치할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일자는 아닙니다. 방위를 보았을 때 날짜 변경선의 동쪽에 위치한다라고 하니까 여기 안에 있는 대륙들 중 하나인가 봅니다. 이 중에 긴 나라, 칠레는 여기에 속하니까 왠지 칠레일 것 같네요. 다음 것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가 겨울일 때 계절은 여름이다. 적도를 기준으로 지도에 적도 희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겨울일 때 여름이니까 북반구는 아니고 남반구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한반도의 약 삼 점 오 배 크기. 이건 칠레임을 좀 정확하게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이거 없더라도 위에 나라 이름은 칠레라는 걸 알 수 있죠. 날짜 변경선의 동쪽에 위치하고 남반구에 있기 때문에 남아메리카 대륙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이렇게나 위도가 길고 다양한 기후가 나타나는 건 바로 세계에서 가장 긴 나라 칠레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국가는 남아메리카 중에서 칠레를 제외하고 국가 두 가지를 쓰면 됩니다. 아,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베네수엘라, 에콰도르, 페루, 볼리비아, 우루과이, 브라질, 콜롬비아 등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 나라 두 가지 이름을 쓰면 됩니다. 다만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북아메리카에 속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북아메리카에 멕시코가 속한다라는 것을 안내하기 위해서 여기 지리적 조건을 기준으로 분류했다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